조카들이랑 오늘은 밖에 쇼핑을 가기로 했는데요. 조카들이 이렇게 핀을 꽂아줬어요.
안녕.
가자, 때리자.
안녕.
그래서 머리에 이렇게 핀을 꽂고 갑니다.
와, 날씨 좋다. 우와. 엄마, 나 한번 네가 해볼래.
우리 다 커플이네?
그러네.
너네도 커플이고 우리도 커플이야.
왜?
너네 둘이 똑같고 우리 둘이 똑같잖아.
아, 그러네.
<laughs> 귀엽다.
이거 예쁘지?
예쁜 것 같아.
왜 이 옷 예쁘다고?
핑크랑 그렇게 입어도 예쁘네.
이렇게인가?
그지? 거기가 앞이지.
우와, 근데 이렇게. 그리고 일로 와. 이것도 잘 어울릴 것 같아.
응? 그건 하연아 아빠 팬티 같이 생겼는데?
아빠 팬티.
그거 아빠 거 팬티 아니야?
맞아. 엄마, 이모 일로 와봐. 아빠가 팬티 한 개 사줄라 이랬어.
아, 아빠 팬티 사주려고?
응. 좀 시원해?
짜잔. 응. 이모가 사준 목걸이 마음에 들어요?
네.
이모가 사준 목걸이 마음에 듭니까?
응.
엄마의 원장인데.
그래서 그런가 눈이 피곤해. 아이라인을 그리진 않아. 이렇게 끝에만 그렸는데 눈이 피곤해. 아까 땀 흘리고 그래서 그래.
내가 선크림 바르면 그런다니까.
김시연, 너 그렇게 피곤해 할 거야? 이모 뱃속에 있는 애기가 이제 내년 4월에 나올 거야. <laughs> 임신했어. <laughs> 임신했다고. <laughs> 진짜로.
뭐야? 진짜로?
이모 임신. 진짜? 내년 4월에 나와. <laughs> 지금이 4주차.
진짜? 어떡해, 너무 축하해.
이모 진짜 뱃속에 애기 있다?
진짜로? 어떡해. 어떡해.
근데 아직 아기집을 못 갔고.
어떡해. 드디어 이놈의 애기가 생겼다.
이거 축하해줘,
야, 우리가 그 사이판에서 빌었잖아. 그게 진짜 완전 크다.
그래서 생겼나 보네.
그 나무에다가 우리가 빌었잖아.
나무에다 그렸어?
어.
뭐라고 했어?
마음속으로 이모 아기 갖게 해주세요. 이모 아기 갖게 해주세요. 제발 이모 아기 갖게 해주세요.
이모 아기 낳게 해주세요 그랬어?
우리 딸이야?
아직 몰라. 아직 모르겠어. 오늘은 이식하고 나서 15일차 되는 날입니다. 오늘 15일차 되는 날이고 이제 아침에 주사 맞으려고 일어났는데 임신 테스트기를 또 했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 하루하루 이렇게 지금 정리를 하고 있는데 어제부터 살짝 역전이 된 것 같은 느낌이 들었거든요. 근데 이제 어저께까지는 이게 역전인가 좀 긴가 민가 했었는데 오늘 소변 검사하고 나서는 이렇게 아예 역전이 됐습니다. 이게 이제 저번에 13일 날 피검사 갔을 때 934가 나왔고 오늘 이제 완벽하게 이렇게 역전을 했기 때문에 빠르면 이번 주 초에도 아기집이 보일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일단 토요일 날 저는 이 검사를 잡아놓으셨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차수로 일단 일수로 따지면 저는 20일 날 첫 초음파를 보러 가거든요. 그래서 보통은 이렇게 역전이 되면은 이제 보통은 아기집을 볼 수 있다라고 말씀하시는데 저 같은 경우는 초음파를 조금 늦게 보는 건가 싶기도 하고 아무튼 저는 20일 차에 초음파를 보러 갑니다. 그래서 오늘은 역전이 됐고 이제 하루하루 이 임신 테스트기를 할 때마다 잘 진하기가 나와주고 있어서 이제 내일부터는 임신 테스트기를 하지 말까 하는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 확실히 1차 때 제가 착상됐을 때 진하기랑 비교를 해보면 정말 많이 달라요. 정말 많이 다르고 일단은 잘 착상이 된 것 같아서 기분은 좋습니다. 이제 이번 주에 아기집 보러 가는 것만 기다리면 되는데 진짜 시간이 안 가요. <laughs> 진짜 시간이 안 가고 아직까지는 몸에 큰 변화는 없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임신 테스트기를 했을 때 진하기가 잘 정상적으로 쭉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마음에 약간 어느 정도 안심은 좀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남은 시간 동안 좀 주사도 잘 맞고 잘 유지를 해보는 게 저의 목표입니다. 뜨거워. 무섭다. 오늘은 엄마랑 커피를 마시러 나왔습니다.
우리가 나오니까 어디서 나오는
오랜만에 카페인을 먹고 있어요.
아무튼 찾아와라고 못 찾아와.
뭐해? 밥 먹기 전에 약간 준비를 하는 거야?
이거 엄마.
<laughs> 약간 위장 준비하고 있는 거야?
최대한 공간을.
<laughs>
엄마 먹여줄게.
엄청 매울 것 같아, 아빠.
바로 입맛이야. 아.
장어도 맛있다.
수박만 눌러.
엄마 누구야? 너 혼자 집에 있어야 돼.
언니가 일찍 오기로 했어. 다음 주에.
일단 첫 주는 내가 가 있어서.
첫 주만 있으면 돼.
그치?
안 먹어?
나 이모랑 같이 먹자.
왜?
나 혼자 안 돼, 안 돼.
너 혼자 자야 돼? 이모는 어디서 자?
안 빨리 자야 돼. 안 빨리 4시 자야 된대.
아, 그래.
가연이 혼자 안 기다려.
오늘은 첫 초음파를 보러 갑니다. 첫 초음파를 보러 가고 어제 잠을 좀 푹 못 잤어요. 푹 못 자서 오늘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최대한 빨리 결과를 좀 듣고 싶어가지고 지금 바로 나왔습니다. 지금 가고 있어요. 일단은 남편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초음파 이제 보기 전 게 어저께까지 굉장히 긴장을 좀 많이 했거든요. 이게 이제 오늘 첫 초음파가 결과가 어떻게 나오느냐에 따라서 그 다음 단계가 이제 진행이 될지 안 될지가 나오는 거기 때문에 긴장을 많이 했고, 또 이제 제가 이번 차수 때 진짜 몸에 아무런 반응이 없다고 했잖아요. 근데 지금도 마찬가지로 몸에 진짜 아무런 반응이 없거든요. 그래서 과연 이게 정상적으로 착상이 잘 돼서 아기집이 잘 자라고 있는 건지도 궁금하고, 그래서 오늘 어쨌든 초음파를 보면 이제 아기집도 보일 거고 좀 제 상태에 대해서 좀 잘 보일 거기 때문에 좀 걱정 반 설렘 반 약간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일단 병원 이제 거의 도착을 했으니까 잘 가서 검사 한번 받아보고 눈으로 일단 봐야 약간 조금이나마 안심을 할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듭니다. 그래서 일단 병원 가서 <laughs> 초음파를 좀 잘 보고 오도록 해볼게요.
병원에 갔다가 집에 왔습니다. 병원 갔다 집에 왔고요. 집에 오는 길에 스타벅스에 이거 멜론 음료가 새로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달달하게 한 잔 먹고 싶어서 사왔습니다. 그래서 아직 안 먹어봤는데 왠지 메론바 느낌이 나지 않을까 합니다. 그래서 요거 한번 마셔보려고 사왔고, 오늘 초음파를 보러 갔다 왔잖아요. 그래서 아침에 진짜 걱정을 많이 했거든요. 진짜 제발 제발 오늘 초음파 보러 갔을 때 진짜 아기집만이라도, 난황까지는 바라지도 않으니까 진짜 제발 아기집만이라도 정상적으로 정상 임신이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고, 다행히도 오늘 초음파 검사했을 때 이렇게 아기집이 보였습니다. 아기집이 보였고, 여기 안쪽에 보시면 동그랗게 난황이 있어요. 여기 조그만하게 난황이 있어서 지금 오늘 검사하러 갔을 때 5주 3일이라고 말씀을 해주셨거든요. 그래서 이제 요게 다음 주 이제 일주일 뒤에 가면은 이제 심장 소리까지 들을 수 있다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오늘 남편이 이제 부득이하게 좀 이제 회사에 일정이 있어가지고 저랑 함께 가지는 못했는데 너무 아쉬워하더라고요. 남편도 계속 이제 제가 이 검사를 간다, 이제 초음파 검사를 간다라고 말을 하면 계속 이제 심장이 주저앉는 느낌이 든대요. 왜냐면 긴장을 하니까 그만큼 저만큼이나 남편도 긴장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진짜 오늘 아침에도 되게 떨린다고 했었거든요. 저희 둘 다 이제 떨려가지고 막 긴장을 놓지 않고 있었는데 다행히 좀 결과가 좋게 나와가지고 약간은 안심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의사 선생님께서도 12주까지는 우리가 이제 아이를 건강하게 잘 키워야 되기 때문에 12주까지는 안심하지 말고 좀 잘 해보자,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어요. 일단 너무 방방 뜨는 제 기분을 조금 낮춰야 될 필요가 <laughs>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너무 좋긴 한데 또 이게 섣부르게 너무 또 막 기분이 방방 뜨면 저 나중에 또 실망할 일이 생기진 않을까. 물론 그런 일이 없으면 좋겠지만 그럴 수도 있기 때문에 조심스럽습니다. 조심스럽고, 일단은 그래서 남편이랑 저랑 엄청 걱정을 많이 했는데 그 걱정이 무색할 만큼 아기집도 만들어 놓고 난황까지 생겼어요. 그래서 아, 진짜 진짜 더 노력을 해야겠다. 다음 주 심장소리 가기 이제 듣기 전까지 집에서 물도 많이 마시고 좀 휴식도 많이 취하고 해서 아기집을 더 열심히 한번 키워볼 생각입니다. 의사 선생님께서는 너무 걱정할 만큼의 어떤 크기는 아니라고 하셨는데 그냥 제가 느끼기로는 5주 차에 비해서 조금 아기집이 작은 것 같기도 하고 사이즈는 정확하게 재서 저한테 알려주신 건 아니거든요. 이 며칠 동안 이제 배가 조금 불편했던 게 아무래도 진짜 아기집을 지으려고 그랬던 것 같아요. 제가 잠을 좀 잘 못 자고 또 한쪽으로 막 왼쪽 오른쪽으로 이렇게 돌아서 누워서 잘 때도 되게 불편했거든요. 근데 이게 아마 아기집을 만들려고 그랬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영양제 같은 경우도 제가 원래는 임신 준비하면서도 항상 그 영양제 같은 경우는 오메가3랑 프로폴리스 그리고 센트롬을 먹었단 말이에요. 센트롬의 엽산에 비타민 D 이렇게 해서 5가지를 먹었었는데 그 제가 어떤 글을 봤는데 그 센트롬 같은 경우에는 비타민 A가 포함이 돼 있어가지고 좋지 않다라는 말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임산부 전용으로 또 따로 나온 이제 영양제가 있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그 영양제를 섭취를 하는 게 좋다라고 들었어요. 그냥 이게 정확한 정보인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조금이나마 안전한 걸 먹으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프로폴리스 같은 경우도 사실 태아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정확한 연구 결과가 없기 때문에 웬만하면 그냥 먹지 마라 라고 하시더라고요. 물론 병원에서 말씀하신 건 아니고 제가 이제 여러 가지 정보를 찾아봤을 때 그런 정보가 있어서 그냥 다른 것들 다 제외하고 엽산이랑 비타민 D랑 그리고 오늘 이제 따로 선생님한테 말씀드려가지고 엘레뉴 1을 구입을 해왔습니다. 이제 영양제 같은 경우는 그냥 따로 다른 거 안 먹고 그냥 요거 엘레뉴 1이랑 지금 요거는 12주까지 먹는 거거든요. 그래서 엘레뉴 1이랑 비타민 여기 엽산 제가 기존에 먹던 거 지금 남은 것까지 다 먹기로 했어요. 여기에 엽산이 들어있긴 하거든요. 여기에 들어있긴 한데 지금 제가 먹고 있는 거랑 중복으로 먹어도 된다고 하셔가지고 제가 먹고 있는 엽산 800짜리 하나랑 그다음에 요거 엘레뉴랑 그리고 비타민 D까지 이렇게만 섭취를 하려고 합니다. 또 너무 많이 이것저것 먹는 것도 사실은 별로 좋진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딱 이거 하나로만 통일을 해서 먹으려고 합니다. 요거는 그래서 이제 병원에서 구입을 했습니다. 병원 원무과에서 구입을 했고, 오늘 이제 임신 확인서도 나왔어요. 임신 확인서도 나와가지고 요거 월요일날 보건소 가서 임신 등록해가지고 그 배지랑 그다음에 엽산이랑 이런 것들을 좀 더 받아오려고 하거든요. 그리고 이제 또 해야 될 게 이제 임신이 됐기 때문에 그 바우처 카드도 발급을 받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다음 주부터는 카드 발급도 좀 알아보고 좀 이것저것 이제 새로운 정보들을 이제 알아가는 시간을 이제 가져야 될 것 같아요. 이제 부모님한테 언제 말씀을 드릴까 사실 요것도 조금 고민이 되긴 하는데, 일단 저랑 남편이랑은 심장 소리까지는 듣고 말씀을 드리기로 했고, 저희의 이제 생각 같은 경우는 이제 12주차에 기형아 검사까지 다 끝나고 나서 말씀을 드리고는 싶은데, 아무래도 양가 부모님께서 지금 기다리고 계시고 또 소식을 또 시험관 하는 걸 당연히 알고 계시기 때문에 이제 소식을 되게 기다리시고 계시거든요. 기다리고 계셔서 일단은 다음 주 심장 소리를 이제 제대로 듣고 나면 그 주에 아마 말씀을 드리지 않을까 싶습니다. 좋아하시겠죠? 좋아하시겠죠? 저도 이렇게 좋은데. 그래서 오늘 초음파 볼 때 좀 너무 이제 긴장을 하고 제가 아침에 막 그 문자를 하는데 막 손을 발발발발 떨었단 말이에요. 남편한테 문자를 하는데 그 딱 초음파에서 아기집이 보이는 순간까지는 괜찮았거든요. 근데 아기집이 딱 보이는데 거기에 난황이 보이는 거예요. 그 난황 보자마자, 이게 물론 그게 아기는 아니지만 이제 그 난황이 있어야 거기에 이제 이렇게 아기가 붙어가지고 나오잖아요. 그래서 딱 그 난황을 보는데 아, 이거는 진짜 좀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그런, 네, 아, 또 이제 아니야 아니야 울지 마 울지 마. 이제 또 이제 말하려고 하니까 살짝 그 순간이 기억이 이제 순간적으로 이제 기억이 딱 올라와서 좀 눈물이 나려고 하는데 아까 울었어요. 울었고 이제 간호사분도 그렇고 이제 의사쌤도 그렇고 저한테 이제 임신을 축하합니다라고 말씀을 해주시는데 좀 울었습니다. <laughs> 울었고 원래는 눈물 안 흘릴 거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저는 이제 뭐 아기집 보는데 뭐 울겠어, 뭐 심장 소리 들으면 좀 울 수도 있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와, 이게 진짜 아기집이랑 난황을 보자마자 그냥 눈물이 흐르더라고요. 그래서 눈물이 흘러가지고 이제 아기집이랑 난황을 봤을 때 기분이 좀 그랬습니다. 좀 이상했어요. 많이 이상했고 이게 감동이면서 이게 약간 안도의 눈물이면서 드디어 해냈다라는 어떤 진짜 그런 여러 가지 감정이 교차를 했습니다. 또 이 일주일이 어떻게 시간이 지나가야 할지 진짜 정말 첫 초음파를 보러 가는 그 일주일도 시간이 너무 안 가가지고 진짜 고뇌를 했는데 이제는 좀 더 기쁜 마음으로 일주일을 기다려보려고 합니다. 또 2차 초음파 갈 때까지 잘 먹고 잘 쉬고 또 좋은 생각만 하고 더더욱이나 이제 진짜 마음 편하게 있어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저의 1차 초음파는 이렇게 아기집이랑 난황까지 보고 끝이 났습니다. 좀 잘 쉬어보도록 할게요. 이번 주는 저희 조카들이 방학이어서 저희가 지금 조카 집에 놀러 왔습니다. 아이들 일주일 동안 케어를 좀 해주려고 지금 조카 집에 왔어요. 이번 주 주말에 아기 심장 소리 들으러 갑니다. 그리고 오늘 주사 맞을 겁니다. 오늘 주사도 끝. 임산부 등록하러 왔어요.
오늘 혹시나 이제 결정 안 해난다 하면 제가 메일로 보내드릴게요.
드려가지고 철분제 일단 세 박스 드리고 혹시나 다 드시고 또 필요하시다 하면 두 박스는 더 드릴 수 있어요.
아, 네네. 아, 철분이요? 네네.
네, 철분제.
네네.
그리고 이제 이거는.
맛있게 먹어.
응, 맛있어.
맛있게 드세요.
맛있어?
응. 싹싹 긁어 먹고 싶은데 못 먹.
이거 먹어, 이거 한 번. 괜찮아?
맛있네. 엄마 잘하네, 요리.
아, 그래, 아빠 있을 때 좀 이런 걸 해라.
그래.
엄마, 형이만 하지 말고 아빠 있을 때만 이런 걸 해라.
아빠 있을 때 좀 해라.
응.
엄마 다리 불편해.
그럼 이거 보고 하면 돼. 우리 무너지고 너 눈이 길어지면 그 사랑을 남겼다.
어둡던
안 먹은 지는 한 일주일 정도 되고 담배를 원래 안 피우니까.
저는 지금 그냥 일반 산부인과를 가고 있습니다. 아침에 지금 일어나자마자 산부인과를 가고 있는데 감기가 심하게 걸려가지고 이게 오한, 발열, 기침 이렇게 나는데 코로나는 아니고 <coughs> 기침이 진짜 심하게 나거든요. 그래서 제가 저번에 이제 병원 가서 아기로 추정되는 거는 보이는데 난황이 보이지 않는다라고 했잖아요. 그날 그 전날부터 계속 지금 기침이 심해가지고 참고 참다가 오늘 그냥 일반 산부인과 가서 약을 혹시 지을 수 있으면 다른 약이라도 한번 지어보려고 지금 가고 있습니다. 간 김에 초음파도 다시 한번 봐볼 겸 가고 있는데 몸의 컨디션이 너무 너무 안 좋아요. 너무 안 좋고 지금 조금 힘듭니다. <coughs> 너무 몸이 힘들고 이게 지금 맞는 건지 모르겠어요. 이거를 감기를 계속 버텨야 되는 게 맞는 건지, 이게 지금 기침을 할 때마다 이게 배가 조금씩 이제는 땡긴다는 느낌이 들어가지고 아무래도 안 될 것 같아서 지금 일단 병원에 가봅니다. 그래서 난임병원에서는 지금 일주일 뒤에 오라고 하셨는데 일단은 제 마음이 좀 불안하기도 하고 초음파를 다시 한번 봐야 될 것 같아가지고 그냥 일반 산부인과를 갑니다.
잠시 후 전방에 연속으로
오늘 초음파를 보면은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어요. 이게 지금 제가 한 오늘까지 한 3일 정도를 내리 지금 기침하고 몸이 힘들어가지고 걱정이 진짜 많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병원 가서 진료를 좀 보고 와보도록 할게요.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오늘 온 일반 이제 산부인과에서 지금 초음파를 보고 나왔거든요.
일단은 여기 병원에서 이제 말씀하시기로는 유산이 된 것 같다라고 하시거든요. 유산이 된 것 같으니까 원래 진료를 보던 그 병원으로 오늘 그냥 바로 가라 라고 말씀을 하시거든요. 이게 이제 난원까지 이제 보고 아기 심장 소리만 들으면 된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어쨌든 간에 이게 일단은 유산된 것 같다고 하시니까 일단은 그 이제 기존에 다니던 병원에 연락을 해가지고 혹시 오전에라도 오라고 하시면 가볼까 합니다. 오지 않았으면 했던 그 순간이 지금 와가지고 또 어떻게 진행을 해야 되나 막막하기도 하고. 저는 지금 난임병원을 가고 있어요. 난임병원 전화했더니 오늘 오라고 하셔가지고 일단은 오늘 가서 일단 초음파는 또 보겠죠. 또 볼 것 같은데 뭐 오후에는 또 원장님 진료가 없다 그래서 뭐 당장 오늘 뭐가 결정될 것 같진 않고 와보라고 하시니까는 지금 난임병원을 가긴 갑니다. 유산으로 가는 게 맞는 건지 유산인 건지 다시 한번 확실하게 물어봐야 될 것 같고, 일단은 난임병원 가서 초음파 다시 보고 의사 선생님 만나서 이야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어제 저는 난임병원에 전화해서 방문을 했고 초음파를 다시 한번 봤는데 약간 피고임이랑 그리고 마찬가지로 심장이 뛰지 않는 걸로 이제 보인다고 하셨어요. 근데 이제 난임병원에서는 그래도 마지막으로 한 이틀 정도는 좀 더 지켜보고 내일 다시 방문을 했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해주셨고 내일 이제 다시 한번 보러 갑니다. 내일은 이제 7주 0일이 되는 이제 날짜라서 만약에 내일까지도 심장이 뛰지 않으면 소파술을 하게 될 것 같고요. 제가 사실 이제 이번에 임신이라고 생각을 해서 동생한테는 이미 이제 말을 했고 이제 부모님들께는 심장 소리 듣고 나서 말씀을 드려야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결국에는 심장 소리를 못 듣게 될 것 같아요.
이제 뭐 선생님께서는 이틀 정도 더 지켜보자라고 말씀은 하셨지만 제가 그 선생님의 이런 뉘앙스를 좀 살펴봤을 때는 그냥 어느 정도 마음에 좀 준비를 할 수 있는 시간을 주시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일단은 저한테 있었던 입덧이 지금 아예 없어졌고요. 한 이틀 정도 속이 계속 배멀미하는 것처럼 이렇게 울렁울렁거리고 미식거리고 그런 게 있었는데 그런 게 전혀 없어졌고, 그리고 몸에 힘 빠짐이라든지 피곤함 이런 게 조금 줄었어요. 원래는 잠이 굉장히 많이 왔었는데 지금은 잠도 그렇게 딱히 오지 않고 입맛도 또 돌아왔고 여러 가지 그냥 제 몸 상태가 이제 임신이 아니다라는 어떤 상태를 나타내고 있는 듯한 느낌이 듭니다. 좀 이번 차수 정말 많이 답답하고 좀 속상합니다. 속상합니다. 속상하고 이번 3차 때는 되게 느낌이 그냥 좋았거든요. 몸에 아무런 반응이 없긴 했어요. 그 전에 뭐 가슴이 통증이라든지 뭐 다른 쪽으로는 뭐 입덧 이런 게 오기 전에는 전혀 증상이 없었지만 그렇기 때문에 왠지 느낌이 더 좋았거든요. 근데 역시나 역시나 끝까지 기다려봐야 된다고 지금 진행 과정이 순탄치 않습니다. 이제 내일 어떤 답을 이제 듣고 오게 될지는 걱정이 사실은 많이 되긴 하는데 지금 일단 제 몸 컨디션이 너무 안 좋기 때문에 이렇게 모든 게 다 좀 힘듭니다. 내일 병원 다녀와서 또 소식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병원 가는 날입니다. 사실 지금도 컨디션이 엄청 좋은 편은 아니고 아직도 감기 기운 심한데 오늘 이제 초음파를 보러 가거든요. 오늘 이제 초음파를 보면은 결정이 날 것 같아요. 이게 유산인지 아닌지를 오늘 이제 판별을 하는 날이기 때문에 잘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어제는 그래도 그나마 이제 기침이 심하긴 했는데 그래도 그나마 잘만은 했거든요. 조금 나아가는 과정인 것 같아서 <clears throat> 감기는 이제 만약에 유산이 확정이 되면은 <clears throat> 내과 치료를 빨리 해야 될 것 같아요. 빨리 해야 될 것 같고 일단 오늘 병원 가서 결과 듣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병원 가서 안 울어야 될 텐데 어제도 울고 그제도 울고 요 며칠 계속 기분이 안 좋아가지고 일단은 잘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처방을 받아서 약국 가시고
진짜 무조건
친정이 가까이 있으니까 좋아. 먹고 싶다고 하면 딱 해주니까. 잘 먹을게요.
나는 얼굴이 부어있고.
그래.
응.